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따라 기도하면서 주님같이 동행하는 최고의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우리 찬송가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우리 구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구십 장 찬양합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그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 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네, 우리 시편 백십구 편. 네, 계속 연달아서 우리 보고 있죠. 백십구 편입니다. 네, 오늘은 백십삼 절부터 우리 보겠습니다. 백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우리, 어, 말씀 백십삼 절 한 절 읽고요. 쭉 읽어가면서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과 육신의 내 생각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그 말씀을 그 하나님의 의도를 질문해 가면서, 그러니까 복음과 말씀이라고 하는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선택하는 게 있겠고요. 어, 복음과 말씀을 만약에 이제 주어졌다 하더라도 그 말씀을 가지고 따라가는 것 같아 보이지만, 창세기 삼 육십일 나 나의 것 나의 성공, 다시 말하면 시작과 근본이 나에게 있는 상태에서 어떤 선택을 하는 경우에는 어, 오늘 말씀 저 두 마음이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냐, 나로부터 시작하냐. 그러니까 나로부터 시작하면 반드시 사단이 개입하죠. 그래서 우리는 두 마음을 품으면 안 되고요. 한, 한 마음, 그리스도를 믿고 말씀을 따라가고 복음을 따라가는 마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주의 법을 사랑하는 거예요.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그러니까 주님이 은신처 방패가 되는 방법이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바라보는 거예요. 주의 말씀이 기준이 되면 은신처, 주님의 은신처가 되고 방패가 되십니다. 특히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그러니까 너희 행악자들이여, 그러니까 행악자들이라는 게 뭡니까? 어, 하나님 말씀을 떠난 자들이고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 없는 것과 멀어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하고 멀어지기를 원하는 거죠. 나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 계명을 지키고 말씀 따라 살 거니까 하나님 말씀이 없는 사람들은 뭐예요? 나를 떠날지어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없는 사람들하고 가깝게 하지 않겠다. 물론 우리가 그러면 세상과 단, 단절돼서 전도도 하지 말고 만나지 말아야 된다는 그런 개념에서 얘기 드린 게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과 맨날 어울려서 함께하고 그 사람들의 생각과 사상에 영향받고 그렇게 살아가지 않는다라는 얘기겠죠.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그래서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해달라. 여러분, 말씀이 우리 살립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그랬는데, 우리가 말씀에 소망을 두면 분명히 소망을 둔 대로 말씀의 역사로 하나님 우리를 치유하시고 변화시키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응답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그래서 여러분하고 제가 나를 붙들어 달라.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우리 붙잡아 주시지 않는다면요, 우리는 승리할 수 없어요. 많은 일과 많은 것들 속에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내 인생은 될 수가 없다. 그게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될 자세고요. 어, 받아야 될 응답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항상 어, 하나님 말씀에 주의하면서 어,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서 나를 돌아보시고 어, 점검하셔야 됩니다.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자, 하나님 말씀을 떠나는 사람들은요, 주께서 다 멸시하신대 하나님이 별로 귀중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막 그들이 막 세상적으로 막 여러 가지 부분으로 속이면서 어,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고 할지라도 그건 다 허무함이라고 얘기합니다. 특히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하나님 버리신대요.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자, 하나님 필요 없다고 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자들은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한다. 어떻게 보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이유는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인도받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왜 강단 말씀을 생각하셔야 되고 항상 복음의 말씀 생각해야 되고 예배와 훈련 속에서 예수가 그리스도인 사실이 나의 인생 속에 왜 필요한지에 대한 말씀을 계속 들어야 될 이유는요. 그 말씀이 없다면 자꾸 나는요 기준이 또 틀린 기준이 돼요. 나 나의 것 나의 성공 따라갈 수밖에 없고요. 육신이 기준이 되고 생각과 마음이 잡혀버립니다. 틀린 생각 계속합니다. 이십사 생각 자체가 잡혀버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월요일 화요일날 드렸던 계속 말씀드린 그 얘기입니다. 결국 왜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으로 들어가야 되냐. 내가 절대 불가능하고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없다. 그러니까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왜 심판을 두려워하고 왜 육체가 주를 두려워합니까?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요, 두려움과 염려 계속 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죄를 짓고 그렇게 하자마자 제일 먼저 뭐가 왔어요? 불안과 두려움이 오는 거예요. 그죠? 수치감과 뭐 벗었음 뭐 이게 육신의 것이지만 사실 마음에 제일 먼저 들어온 것은 불안과 두려움입니다. 그러니까 그걸로 인해서 무화과 나무 잎을 엮고 막 숨어버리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떠나면 안 된다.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사오니, 제가 정의와 공의 계속 말씀드렸죠. 예, 그래서 특히 공의는 하나님의 율법을 얘기한다면 정의는 하나님의 복음을 얘기하는 거라 그랬죠. 정의와 공의가 항상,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 하나님의 모든 사람이 같이 공통적으로 지켜야 될 공의를 주셨는데 그게 율법이고요. 그러나 하나님이 바르다, 바르다고 보시는 건 뭐예요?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인 사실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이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신 그 그리스도가 우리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끝내셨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 그래서 결국 공의의 목적은 그리스도, 정의로 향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의 목적은 그리스도입니다.
어, 그러니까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박해하는 자들은 특징이 뭐죠? 박해하는 자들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않고 말씀 반대되는 자리에 가서 그렇게 하죠. 근데 하나님, 그 박해하는 자들, 하나님 없는 사람들에게 나를 넘기지 말아달라는 얘기죠. 그들의 흐름 때문에 내가 그런 어떤 상황 때문에 그들에 걸리지 않게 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주의 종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요, 하나님이 우리 보증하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맞죠? 그러니까 하나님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나 중심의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지켜달라는 얘기입니다. 당연히 이런 응답이 우리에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우리 눈이요, 아, 하나님의 구원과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대요. 사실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이 왜 이렇게 오죠? 내 눈이 왜 이것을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라는 건 뭐예요? 이거를 계속 봤다는 얘기예요. 계속 내가 이거에 집중했다는 얘기예요. 피곤할 만큼 봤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좋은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눈이 피곤할 만큼 봤다. 축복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축복을 누리고 있는 나에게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내게 가르쳐 달라는 거예요. 인자하심을 계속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절대 주권 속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들을 이루어 달라는 거죠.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그죠? 우리는 누구 종이라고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깨닫게 하셔야 돼요. 주의 증거들을 하나님 알게 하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 도와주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 말씀 깨닫게 하시고 성령으로 깨닫게 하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바꿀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시지 않으면 안 돼요. 저는 요즘 계속 기도하는 게 뭐냐면요, 하나님 내 생각과 마음을 바꿔달라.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의 생각과 마음을 바꿔주시고 성령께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성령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것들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방법이 없더라고요. 하나님이 어, 행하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증거들을 알게 하시면 뭐 끝난 거죠. 특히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였사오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니이다. 정말 어떻게 보면 하나님 반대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과 법을 자꾸요 폐하고 그 말씀을 안 지키려고 해요. 근데 그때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라는 걸 보일 때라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을 자꾸 떠나려고 하는 그 현장을 가만두지 마시라는 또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곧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그죠? 금이 얼마나 값어치 있습니까? 옛날에도 값어치 있었을 것 같은데 주의 계명들, 이 하나님의 말씀들을 금보다 더 사모한대요. 재물보다 더 소중한 게 말씀이다. 그러므로 내가 범사의 모든 주의 법도들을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모든 일에 주의 법도들을 바른 기준으로 이렇게 붙잡는다는 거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어, 사실 이렇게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강단을 자꾸 놓치고요. 말씀을 자꾸 놓쳐요. 그러니까 말씀을 자꾸 놓치니까 어떻게 됩니까? 말씀을 놓친 결과가 오죠. 그 말씀을 놓친 결과가 뭐죠? 계속 제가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리고 있는데 어, 사실은 제가 무리와 제자 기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무리는 나, 나의 건 나의 성공이 밑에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무리로 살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태생적 무리라니까요. 태어날 때 무리로 태어났어요. 저는 안 그러냐. <laughs> 저도 무리로 살았다니까요, 많이. 제자로 좀 옮겨가는 중이에요, 저도. 그러니까 무리들은 익숙하고 반복한 거, 각인뿌리 체질 내려진 대로 그냥 가버리죠. 그냥 한마디로 무지성이라 그러죠. 아까 이제 말씀이 기준이 돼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성실하심을 따라서 인자하심을 따라서 움직이려고 하고 말씀 따라서 아 이게 하나님 원하신 거야, 이게 안 한, 안 한 거야, 이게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데 분별조차 안 돼요. 그게 교만한 거죠. 그러니까 내가 주인 돼서 정말 내가 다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내 마음대로 다 안 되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아, 내 마음대로 내 인생 됩니까? 그러니까 다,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어떻게 돼요? 분열되죠. 분열되는 걸로 끝나면 좋겠는데 생각이 이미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그 문제가 딱 와버리니까 어, 집착됩니다. 그죠? 불안과 두려움과 염려 속에 이제 불안, 이렇게 분열과 집착이 오죠. 그리고 이제 뭔가를 때우기 위해서 중독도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무리는 자기가 뭔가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행위하고 기준이 나요. 내가 이제 이렇게 해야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자꾸 이제 그런 거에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결과로 자꾸 이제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 내가 뭔가 이루어야 된다. 내가 이걸 바꿔야 된다. 막 자꾸 이런 어, 이런 생각들이 그냥 들어오는 거죠. 뭐 저와 여러분이 굳은 각오를 가지고 내가 그렇게 살아야겠다 하시는 분들 없잖아요. 맞죠? 근데 나도 모르게 나에게 영향을 주고 나도 모르게 나에게 들어와서 계속해서 어, 우리를 걸어버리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영적 상태, 아 그래 내 영적 상태. 그럼 막 다 맞는 말 해요. 다 맞는데 복음이 아니죠. 하나님이 아니죠. 그러니까 제자는 뭡니까? 하나님 뜻과 계획. 그걸 항상 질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뭘까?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카브루타나 이렇게, 이렇게 질문하는 것을 이제 훈련하면서 제가 이제 참 감사한 건 뭐냐면 그걸 질문을 하나님 앞에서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오게 된 것도 전도자들을 만나게 된 것도 이 질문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절대 계획이 무엇인지를 질문했습니다. 그래서 말씀 따라 지금도 그 질문 따라서 말씀 따라서 지금도 순종해서 지금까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하고 저는요 뭘 따라가야 되냐? 그러니까 사람 따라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습관과 습성과 옛날에 과거에 익숙하고 반복했던 걸 따라가면 안 돼요. 각인뿌리 체질 따라가면 안 되고 하나님 말씀에서 하나님 뭐라고 하시는지, 또 하나님이 강단에서 뭐라고 하시는지, 하나님이 내 인생 속에 어떻게 인도해 나가시는지를 따라서 움직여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 제가 그랬다니까요. 옛날에 말씀 잡는 것도 내가 원하는 거 정해놓고 말씀을 거기다 끼워 맞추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되게 이제 성령인도 못 받는 경우가 되게 많았죠. 근데 어느 순간 제가 이 부분을 정말 본질적으로 알게 되고, 그치, 왜 예배와 훈련이 중요합니까? 전도자들과 왜 함께 해야 됩니까? 어, 전도자들이 눈을 열어주잖아요. 뭐 저도 솔직히 이렇게 최 목사님, 조 목사님 만나고 깊이 이렇게 묵상하는 가운데 유 목사님 통해서 계속 메시지 들었는데 안 들렸던 게 뭐였냐면 영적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영적 상태를 얘기했는데 영적 상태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어, 더 깊이 깨닫는 거죠. 여러분 진짜 왜 영적 상태 중요합니까? 내가 잡혀있는데 잡혀있는지도 모르잖아요. 눈이 안 열려있어요. 근데 전도자들을 통해서 그렇지, 내가 목회라는 거에 잡혀있지. 난 전도자인데 전도라고 하는 부분을 따라서 하나님 인도를 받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걸 보는 눈이 없었는데 전도자를 만나 눈이 열렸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제가 뭘 해야 되겠는지에 대해서 계속 정리해 나가는 거예요. 거기서 깨달아가면서. 그러니까 성령 충만은 영안이 열리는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응답입니다. 그러니까 영안이 열린 사람은 그래서 하나님 원하시는 걸 따라가죠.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개입하셔야지만 우리 인생 바뀝니다. 절대로 여러분 생각 절대 불가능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뀔 수밖에 없는 그 고정관념 속에 사단은 계속 걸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부분을 이해했기 때문에 어느 순간 어 그게 나는 방법이 없어. 나에겐 방법이 없어. 이제 그게 자꾸 이제 부딪힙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오늘 밤에도 여러분 좀 이렇게 제가 메시지 미리 녹음하는데 새벽에 이제 말씀 듣거나 이렇게 하시잖아요. 근데 말씀을 딱 이렇게 품으시면서 여러분 이제 해야, 하셔야 될 게 뭐냐면, 그래 내가 제자 아닌 나의 그 부분들 있잖아요. 제자가 될 수 없는 나의 상태들 그냥 인정하시면 돼요. 그 하나님 말씀을 따라, 그래 내가 그렇구나, 내가 그런 인간이구나, 난 그런 부족함이 있구나. 근데 그거는 이제 하나님 앞에 인정하는 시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나의 잘못된 것을 달아보고 세우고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자녀가 해야 될 거, 내 아들아, 그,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그래서 내게, 내게서 들은 말 어떻게 하라고 충성된 자들에 부탁하라는 거예요. 그들이 또 다른 사람 가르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너는 군사, 성수, 농, 농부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 되게 중요한 부분들을 많이 지금 보게 되는데, 어, 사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어, 사실 뭐 얘기합니까? 어, 중요한 방향을 얘기하잖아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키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은혜가 임해요. 어, 대부분 렘넌트들이 뭐라 하냐면 무엇을 해야 될지를 질문 많이 해요. 뭐 해야 돼요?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막 이런 질문 많이 하거든요. 근데 성경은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방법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방법이라고 한 한 가지밖에 없어요. 성령 충만, 영적 서밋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거죠. 구원입니다. 구원을 누리고 구원 안에서 모든 것을 영적 서밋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뭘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어야죠. 구원을 누려야죠. 맞죠? 그 은혜를 받아야죠. 그래서 렘넌트를 세웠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요. 구원의 의미와 가치를 아는 사람을 세웠다는 거죠. 그 현장에 왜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아는 사람을 세웠다는 거죠. 하나님을 떠나 죄와 사단에게 묶여있는 문제가 무엇인지, 영의 문제가 무엇인지, 정신 문제가 무엇인지, 생각과 마음이 왜 잡힐 수밖에 없었는지, 왜 이 문제는 드러날 수밖에 없고, 왜 중독될 수밖에 없고 묶일 수밖에 없는지, 왜 그리스도가 이 땅에 필요한지. 그래서 재앙을 막는 방법, 그 답을 전달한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인 복음을 전달했는데 성령의 역사로 그 나라가, 그 현장이 복음화돼서 세계복음화 됐잖아요. 요셉을 통해 되고. 지금 전 세계는요, 영적 문제 계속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떠나 죄와 사단에게 묶인 영적 문제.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 있으니, 영적으로 사단에게 잡혀 있으니 어, 자살하고 싶어 자살합니까? 자살의 영이 잡힌 거죠. 어떻게 보면 자살할 수밖에 없고 중독될 수밖에 없고 다른 사람 죽일 수밖에 없고 내가 죽든지 남이 죽든지 뭐 그렇죠. 전 세계로 마약 중독, 뭐 술 중독, 도박 중독 계속 퍼집니다. 계속 퍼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적 힘을 주셔서 전 세계에 예, 복음 가진 후대들을 일으켜 세우라. 그렇게 명령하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붙잡은 저와 여러분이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영적 서밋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직접 개입하십니다. 자, 그럼 우리는 무엇을 붙잡고 가야 되냐? 첫 번째, 자, 눈물 가지고 영적 서밋이 무엇인지 아는 자. 자, 디모데후서 일 장 사 절부터 쭉 보시면요. 어, 이제 사실은 디모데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 티씨케이입니다. 티씨케이는 뭐예요? 아버지는 헬라인이고 어머니와 할머니가 사실은요, 뭐예요? 그러니까 유대인이에요. 그래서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다는 것을 바울이 봤어요. 이 믿음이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 확신하노라. 그러면서 어, 사실은 어, 이 디모데가 눈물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너 보기를 원하면 내 기쁨이 가득하려 함이니 하면서 눈물을 알아요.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그리고 본인도 눈물이 있어요. 티씨케이로 어려웠던 그 과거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소원과 나의 한이 연결된 거예요.
왜 성령 충만 받아야 되는지 의미를 알아요. 영적 서밋이 무엇인지 알아요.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를 양자같이 여겼습니다. 영적 아들. 어, 그래서 바울의 기도 속에 늘 디모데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의 외조모 로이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었던 믿음이 디모데에게도 어, 그 눈물과 그 가슴이 한이 전달되었음을 알았어요. 마치 한나가 가지고 있었던 그 한이 어, 이 사무엘에게 전달된 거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눈물을 가지고 영적 서밋, 왜냐하면 왜 영적, 영적 서밋이 피, 시대에 필요한지를 아, 알았던 거예요. 티씨케이라는 입장과 그 많은 것들 속에 왜 복음운동이 필요한지를 알고 있었던 사람. 네, 그게 이제 디모데였던 거죠. 그러니까 디모데는 하나님의 방법을 알았는데 방법이 뭐예요? 하나님은 구원받은 Remnant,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강해야 될 이유를 아는 그 사람은 자기 생활을 얽매이지 않는데요. 군사는 자기 생활을 얽매이지 않습니다. 부르신 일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 뭐 한마디로 우리는 뭡니까? 어, 부르신 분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죠. 또 법대로 경기한 자가 법대로 하자면 상을 얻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언약 따라 그 살아가는 자, 그 경기하는 사람. 우리는 그런 경기하는 자입니다. 또한 수고하는 농부, 가장 먼저 나서서 가장 먼저 어, 애쓰고 가장 먼저 그 모든 것을 하는데 하나님이 가장 먼저 채우시는 자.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clears throat> 게 이런 이제 구원받은 렘넌트들을 완전히 책임지세요. 그래서 <clears throat> 뭐 하라 그랬냐면 계속 이 말씀을 생각하게 했습니다. 우리는 말씀 붙잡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세계복음화 축복 하나님이 주셨는데 저와 여러분이 그거 붙잡고 가야 되겠고요. 자, 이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뭡니까? 공통점이 다른 게 아니에요. 이십사. 계속 그리스도 예수 안에 은혜 있는 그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들어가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방법은 함께해요. 하나님의 언약을 잡고 함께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이십오 하나님 역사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작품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해 나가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능력, 사명을 아는 자. 한 시대 왜 고난이 왜 옵니까? 말세에 고통한 때가 왜 옵니까? 사람들이 돈 사랑하고 쾌락 사랑하고 육신의 것만 사랑하는 거예요. 거짓, 거짓말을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면서 계속 하나님 원치 않는 육신의 것만 계속 하는 겁니다. 왜 이 땅에 고난이 오고 왜 어려움이 옵니까? 그 이유를 알아야 돼요. 사람들이 하나님 떠나 자기밖에 모르는 그 시대에 하나님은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과 복음을 알고 있는 후대를 키운 겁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온전케 돼서 어, 선한 일을 행하게 하려고 구원을 주시고 바른 교훈과 바른 삶을 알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게 뭐예요? 때를 어떤지 못 어떤지 만민에게 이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주업은 뭐냐? 직장 생활이 아니고, 여러분 가정주부가 아니고, 그리고 여러분 뭐 학교는 학생이 아니고, 여러분 진짜 직업은 전도자입니다. 하나님은 전도 제자로 여러분 부르셨어요. 그러니까 공부하는 학생이 결단하고 당연히 공부가 세계복음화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사실 해야죠. 근데 그걸 안 한다. 그러니까 자기에게 주어진 상황이 전도자예요. 우리는 다 똑같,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도를 못 받는 그런 나의 상태를 치유받으셔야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렘넌트 구원받는 사람이 말씀만, 그래서 이 말씀을 늘 생각해보래요. 하나님 범사에 총명함을 더해 주실 거래요. 왜 정시 기도해야 됩니까? 왜 시간을 정해놓고 어, 하나님 말씀을 잡고 기도하셔야 됩니까? 하나님이 총명을 주신대요. 그래서 말씀은 어, 렘넌트 구원받은 하나님 사람을 온전케 합니다. 어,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 그랬죠. 어쨌든 이 큰 축복 중에 하나님, 하나님 주신 가장 큰 축복은 뭐예요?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 후대들에게 있는 건데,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게 최고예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게 최고죠. 그래서 예배와 훈련 속에서 하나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 살아야 돼요. 그게 저와 여러분의 목표가 먼저 돼야 되겠고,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돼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되면 그런 후대가 일어나겠죠. 어, 항상 기억하세요. 어, 여러분이 그런 사람 되지 않으려고 하면서 그런 후대만 일어나기 원하는 건 완전히 이제 틀린 겁니다. 내가 그런 사람이면 그런 후대가 일어나겠죠. 기도하시면서 놓치지 마시고, 오늘도 후대 이전에 여러분 자신이 먼저 사시고, 여러분 힘을 얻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중요한 어, 정말로 우리 후대에게 야, 네가 뭐 해야 돼 라고 알려주기 이전에 여러분이 먼저 행하시고, 그러면서 복음을 누리시고, 그러면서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 하나님 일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어, 저와 여러분이 무리가 아닌 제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저 최고의 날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원하신 자리에 있기 원합니다. 영혼을 살리고 현장을 변화시키는 주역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도 기도하시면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